안녕하세요, 오앤박TV입니다. 정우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정우입니다.
자, 오늘은 열이 더 필요해라는 게임 할 건데요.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여러 가지 엔딩들이 있죠.
졸려.
야, 오늘은 일요일.
아, 오늘 일요일. 아, 오늘 일요일이지, 당연히. 아빠, 나 오늘 쉴게. 월요일이네.
야,
이놈의 월요병.
월요일 다 죽어.
아휴, 아빠한테 나 열난다고 거짓말 쳐야지. 룰랄라 룰랄라 룰랄라.
야, 그러면 니 죽어.
에이, 죽을 리가 없잖냐.
아빠한테 죽어.
아빠 나 열나요. 저 진짜 열난다고요. 그러니까 집에 있을래요. 진짜? 한번 재보게. 삑. 36.5도? 거짓말 치지 마라. 힝. 우리 집에 있는 불을, 우리 방불을 다 켜야겠다. 0.1도씩 오르네. 그 다음에 이건 뭔데?
애길 0.2도야.
근데 자, 이거 어떻게 이거? 잠깐. 이건가? 아하, 아빠한테 가? 아빠 이제 진짜 열나! 어? 아 뭐야? 아, 실수로 스킵했다. 모든 불을 켜? 뭐 하냐고요? 불 켜지! 이 아빠! 화장실도 켜고.
불 켜지 마.
전기세.
아빠 전기세는 다 책임지세요.
니가 했는데. 자, 아빠!
어쨌든 아빠 집이에요.
아빠! 나 열나. 응, 그래, 재볼게. 뭐야, 이번에?
에휴, 열 안 나는 거 다 안다, 나는.
아유, 난 빨리 커피나 먹어야겠다. 아니, 뭐야.
코피나?
카카오? 아, 카카오?
코피나?
아, 에이, 뭔 소리야. 어, 씻어? 오케이. 뭐야, 이거. 오리다. 야, 너무 귀여운데, 오리? 잠깐. 정우님, 아빠가 무슨 소리 나면 소리 내잖아요. 해가지고 아빠 vs 오리. 누가 이길 것인가? 아빠 승리! 아빠 저 열나요. 거짓말.
거짓말?
40도? 가라고?
아빠 좀 이상한데? 이제부터 아빠의 이상함이 드러났다. 원래 처음엔 당연히 가지 말라고 하는 게 맞잖아요.
그러게요. 뭐야 이거. 아, 옷 갈아입기라고 써있네.
나도 아빠는
아닌데요? 0.5도 올라 겨우? 아빠 vs 오리! 아빠 이겼어!
왜요?
아빠 열.
아, 아빠가 이겼다는 걸 어떻게 증명하죠?
네? 아빠 얼굴 점점 못생겨지잖아요. 뭐야 이번에? 윈도우. 뭐하냐고? 창문 닫지 야. 아니 이렇게 역시 차가운 공기가, 아니 뜨거운 공기가 창문으로 새어나오는 걸 거야. 근데 노래 점점 느려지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고 보니 그러네.
보일러도 켜네.
잠시만요. 아, 박정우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 물음표?
아빠 머리! 오케이! 열. 와, 이제 아빠 말도 안 하고 되네. 46.7도? 와, 아빠 진짜 나쁘네. 근데 아빠 진짜 너무 나쁘네.
맞아요.
이거 이제 틀고 또 틀고 또 물이 어디 있지?
그냥 집 밑에 버리면 되잖아.
와, 틀고. 정우님 이러다가 야, 뉴비야.
아, 근데 뉴비 왜 안 아프지?
정우님.
왜 안 아파할까?
정우님, 이 뉴비 이름은요, 이제부터 뉴빈이에요. 뉴빈이. 야, 뉴빈아.
뉴민이요?
네, 뉴민이요. 야, 뉴민.
내 저작권.
안유민, 안유민. 성이 아니야. 와, 근데 50인데도 가?
너무 이상한 아빠.
이상한 아빠 게임.
이상하고 이상한 아빠.
정우님, 이 숙제가 두 블록이에요. 보세요.
해?
와, 숙제! 야, 두 블록임. 빨리. 근데
12블럭이잖아.
네? 정훈이 이거 안 타는데요, 이거? 나 이거 어떻게 타요?
하루.
바로? 아. 정훈님, 그거 어떻게 하세요?
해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숙제가 탔다. 아. 야, 방금 얼굴 보임? 방금 얼굴 진짜. 아, 이제 말도 안 하고 그래. 57.7도?
에?
자, 여기 있는 포크를 여기 안에다 넣으면은,
열나는 게임이 좀 너무
자, 간다. 포크는 터졌다구, 아빠. 근데 점점 화면이 빨개지네.
더러운
와, 이제 말도 안 해, 진짜. 아빠 너무해.
아, 이 게임도 화면을 다.
67.7도! 잠깐. 60. 정우님, 기름으로 이 칼을 없앨 거예요.
에?
정우님, 이거 보세요. 정우님, 이거 보세요.
야, 악마야.
정우님, 제발 이거 봐주세요. 여기서 엉덩이에서 불이 나와요. 봤어요?
에?
야! 안 돼!
아, 이때까지 엉덩이에서 불 나온 거 진짜 해봤어.
와, 완전 악마야! 나도 악마야.
저도 엉덩이에서 불 나는 거 해봤으니까 당연히 기억나죠.
엉덩이 탐정. 자, 이번에는
엉덩이 탐정 저작권 걸려요.
야, 97.7도. 이 정도면 안 가야지. 가라고? 아빠 맞아?
사막은 어떡하면 아니에요.
뭐야? 뭐 나무를 태우라는데? 나무? 어떻게 태워?
네.
어, 뭐야? 야, 잠깐! 안 돼! 정우님! 와! 정우님!
하지 말랬어.
이 스토리가 이거예요.
아, 그럼 나도 땡겨 가고
아, 진짜 스토리 짠 사람 누구냐?
아, 이렇게 가는 거지?
아,
응, 기억을 좀 살려.
197! 가라고? 야. 아빠 머리에서 불 난다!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아빠가 화나서도 아니고요. 아빠가 탈모여가지고, 근데 빛이 반사돼가지고. 오. 여기 악마 부르는 건데요? 정우님? 악마? 정우님, 이 악마식을 치르는 거 한번 봐주세요. 악마식 같이 치르죠.
그거 알죠?
짜! 야! 잠깐! 야!
아, 마지막에 악마도 죽어요.
알아요. 실수로 스킵을 눌러서 악마도 못 버티는 건데 어떻게 우린
악마가 좋아하는 거지? 악마가 못 버틴데 어떻게 악마가 좋아하는 거지?
악마는 이 열기를 못 버티는데 왜 우린 버티냐?
몰라. 왜 아빠도 못.
자, 11021! 어?
이러지 마.
야, 가라! 가래!
이러지 마라.
잠깐, TV를 들어? 야, 나 TV. 이건 아닐 거고 아마. 이거는 그 불에 관련된 게 아니야. 이건 또 소방관? 소방관 아닌데? 소방관은 불 끄는 거잖아. 스쿨 아니고. Dragon? Dragon이 불을 질러줍니다. 3, 2, 1, 4, 5, 6. 정훈이 기억하세요? 3, 2, 3, 2, 1, 5, 4, 5, 5, 6.
3, 2, 1, 4, 4.
뭐야, 진짜 전화해? 누군가? 야, 근데 에?
그 소리 리얼. 응?
하?
어?
아예 선생님이에요.
뭐지? 근데 애기를 키운다고? 같이 가요.
그리고 이 애기 변태인 거 싫어임? 옷 벗어서.
정우님, 왠지 좀, 잠시만요.
<laughs> 아, 하지마!
정우님, 잠시만요.
아! 태워?
와.
아, 근데 애기를 태우고 있으면 애기들 죽는 거 아니에요?
잠깐.
그래?
야, 뭔데, 이거!
아니, 소리야.
<laughs> 얘 교사, 얘 유치원생 맞지?
근데
야, 이 정도면 그냥 사기캐잖아.
애기들이 원래 죽어야 정상 아니야, 이러면?
그러게요. 그리고 애기들 왜 이렇게 커?
하고 있는데. 응, 플러스 2000도?
어? 아빠 이 정도면 안 가야 돼.
솔직히. 야.
아빠? 야!
아니야, 학교로 대피해야 돼. 안 가는 게 아니라 집이 뜨거워서 학교로 대피해야 돼.
그러게. 정우님, 이제 모든 건 선, 태양밖에 없습니다. 정우님!
자, 이제.
정우님, 자, 이제 따라 읽을 거예요. 갑니다.
아이!
아이!
점점 느려진다, 이게. 와!
와!
아, 근데 이거 점점 느려지는 거임?
알고 있어요. 그냥 말하지 말고 따라 불러요.
Go to!
고트!
노래 진짜 좋아!
마지막에 희망이요. 울어라. 스쿨!
I want to go to school!
어?
플러스 5,500도?
어?
태양 표면이 6,000도지 아마. 잠깐.
아.
왜 태양계 사진이 나와? 1. 근데 태양 표면이 6,000도니까 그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안 닿았잖아요.
아, 안 돼.
뭐야. 아직 살아있나봐요.
아, 8,520.
이제 가지 말래요. Have good ending! 어? 잉?
점점점. 어?
음?
Good ending? 왜?
Good ending인 것 같네요. 하하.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